자, 이번 시간에는 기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본 거는 지권, 그러니까 땅에 대해서 이야기했던 거고, 이번 시간에는 어, 기권, 하늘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겁니다. 뭐 하늘에 대해서도 할 얘기가 되게 많은데 그 중에서도 가장 기본적인 어, 대기의 층상구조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땅 위에 서 있어요. 근데 쭉 위로 올라가다 보면 나중에 우주가 나오죠. 그러면 어디까지가 하늘이냐 아, 라는 궁금증이 있을 거예요. 어, 그거를 대략적인 평균을 내서 우리는 어, 학술적으로 약 천 킬로미터까지를 이제 대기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자, 위에서 태양빛이 쫙 들어와요. 땅으로 쫙 들어와. 그러면은 이 태양빛이 직접적으로 들어오는 거는 굉장히 셀 거고, 어, 이 태양빛을 받아서 지구복사라는 걸 다시 하거든요. 지구가 이제 우리가 삼십육 점 오 도의 체온을 가지고 있듯이 땅도 이백팔십팔 켈빈이라는 온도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온도를 내뿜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 두 개를, 어, 대응시켜 보면은 태양에서 직접 온 건 세고, 어, 지구가 내뿜는 건 좀 약할 거예요, 당연히. 그래서 요 두 가지, 두 개가 힘의 평형을 이루는, 힘의 균형을 이루는 높이가 바로 팔십 킬로미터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우리가 지구가 크게, 어, 대류권, 성층권, 중간권, 열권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요. 근데 그게 왜 나눠지게 되었는가에 대한 원론적인 이야기를 좀 해야 되기 때문에 필요한 내용이라서 가져온 겁니다. 자, 그러면 이 팔십 킬로미터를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자, 그럼 팔십 킬로미터까지를 기준으로 했을 때, 자, 땅에서부터 팔십 킬로미터까지, 땅에서부터 팔십 킬로미터까지 요 범위 내에서는 땅에서 복사 방출하는 온도의 영향을 더 많이 받는 거죠. 물론 약하긴 하지만 여기는 아까 얘기했던 땅에서 올라오는 약한 거에 대해서, 어, 더 많이 영향을 받는 구간이고, 여기 위에는 태양에서 빛을 받는 걸 더 세게 받는 구간인 거예요. 그래서 자, 여기서는 땅의 요 구간에서는 땅에서부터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땅에서 내뱉는 그 에너지로부터 멀어지는 거죠. 그럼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온도가 어떻게 될까요? 그래, 온도가 점점 낮아져요. 여러분들 에베레스트산 등반할 때 에베레스트산 등반하면서 점점 올라갈수록 막 더워가지고 반팔 입고 그러진 않죠. 막 뭐 수염에 막 고드름 맺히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온도가 점점 점점 낮아지는 그 양상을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위로 올라갈 때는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요. 온도가 높아지겠죠. 그런 양상, 기본적인 이런 양상을 가지고 있는 게 지구의 대기입니다. 근데 어, 그러면 어떻게 대류권, 성층권, 중간권, 열권이 어떻게 나왔느냐? 이걸 보기 위해서 우리가 여기 부분만 따로 떼서 이렇게 볼 겁니다. 자, 마찬가지는 아까랑 똑같은 거예요. 자, 땅에서부터 팔십 킬로미터까지.
땅에서부터 올라갈수록 온도가 내려가는 에베레스트산, 에베레스트산 등반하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아, 물론 <laughs> 에베레스트 산이 팔십 킬로미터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어, 그게 그렇게 높은 산도 아니고 그냥 에베레스트 산 하면 여기서 에베레스트 요런 느낌이에요. 그냥 별거 아닌데 그냥 우리가 체감적으로 느끼려면은, 어, 에베레스트 산 생각하는 게 가장 좋지 않겠느냐라고 해가지고 어, 비유한 거고, 자, 요 구간 안에서 우리가 벌어지는 일들을 볼 건데, 자, 요 중간에 요 십일 킬로미터랑 오십 킬로미터를 추가할게요. 자, 이 구간에서는 자외선을 먹는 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아, 무지개 떡처럼 요렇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 무지개 떡이 진짜로 있다는 게 아니라 여기에 무지개가 있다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자외선을 먹는 어떤 애들이 있는 거고, 그 중에서도 우리가 대표적으로 잘 알고 있는 것이 바로 십오 킬로미터에서 이십오 킬로미터 사이에 있는 바로 오존인 겁니다. 얘도 자외선을 먹는 애들이겠죠. 자, 그러면 이 구간 안에서 요 위에 있는 애들을 한번 봅시다. 자, 얘네들은 태양으로부터 좀 더 다이렉트로 받으니까 먹고 뱉을 때 좀 세게 뱉을 거예요. 근데 여기는 좀 약하게 먹고 약하게 뱉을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 구간 안에서 위에는 좀 세게 뱉고 아래는 좀 약하게 뱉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온도 개형이 위에는 높고 아래는 낮을 거야. 그래서 요런 개형이 그려지게 되는 겁니다. 이 구간 안에서 자외선을 냠냠하고 다시 퇴하고 뱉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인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요런 구간을 그렸어야 되는데 중간에 요렇게 자외선 냠냠해는 녀석들 때문에 요렇게 온도 개형이 바뀌고, 이 온도 개형이 바뀐 거를 잊기 위해서 우리는 여기랑 여기, 여기랑 여기를 다시 이어봅니다. 아하, 그러니까 우리가 평소에 알고 있었던, 우리가 평소에 알고 있었던 네 가지 층이 바로 딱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대류권, 여기가 성층권, 여기가 중간권, 열권, 이렇게 네 가지로 구별할 수 있게 된 것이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살펴보면은 팔십 킬로미터 기본으로 이렇게 두 개의 층으로 나눠져 있는데 중간에 자외선 냠냠, 그래서 온도가 이게 아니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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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인다. 그래서 우리는 대류권, 성층권, 중간권, 열권 이렇게 네 개의 층으로 나눌 수 있게 된 것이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그래프 크기를 봐서도 알겠지만 대류권, 중간권, 성층권, 열권이에요. 열권이 굉장히 커요. 열권이 거의 구백이십 킬로미터야. 그리고 대류권, 성층권, 중간권이 이 세 개 층이 팔십 킬로미터에서 세 개 나눠 먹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우리는 여기 살고 있어요. 여기에 맨 조그맣게 살고 있어. 그러니까 이 지구가 이 얼마나 큰지, 이 지구를 다 표현한 것도 아니야. 이거 지구 대기만 표현한 것때도 이 지구가 얼마나 큰지 어, 좀 체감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층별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뭐였어요? 여기가? 여기가 대류권, 여기가 성층권, 여기가 중간권입니다. 자, 그럼 대류권의 특징부터 한번 봅시다. 자, 대류권은 일단 여기에 우리 여기 막 구름 막 해가지고 막 비 내리고 막 그럼 수증기 많다는 건 충분히 체감상으로 알 수 있죠.
자, 수증기 많아요. 근데 여기가 봐봐, 여기 땅, 땅 봐봐, 땅. 여기는 온도가 높고 여기는 온도가 낮죠. 그러니까 자, 온도가 높은 거는 가벼워가지고 위로 올라가려고 그러고 온도가 낮은 거는 무거워서 내려올라 그래요. 그러니까 서로 얘는 올라가고 내려가고 막 이렇게 섞이는 대류 현상이 잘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수증기도 많은데 대류 현상까지 일어나? 어? 그래서 비가 오는 기상 현상이 일어날 수 있는데, 자, 중간권 봅시다. 자, 중간권도 마찬가지로 대류권과 마찬가지로 자, 아래쪽은 온도가 높고 위쪽은 온도가 낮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는 기상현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대류현상만 일어나요. 왜? 그래요. 여기는 수증기가 별로 없어요. 아, 선생님 그럼 왜 여기는 수증기가 많고 여기는 수증기가 없나요? 별거 아니에요. 정확한 건 지구과학 이에서 배우겠지만 대략적으로 얘기하면은 어, 중력에 의해서 기체들이 대부분 땅에 좀 모여 있어요. 얘가 지구가 막 당기니까 여기에 좀 많이 모여 있다고요. 그래서 여기에도 어, 수증기가 없는 건 아니지만 거의 없는 것과 같을 정도로 굉장히 희박해요. 위로 올라갈수록 공기 입자들이 되게 듬성듬성 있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에서는 기상현상이 일어날 만큼 충분한 수증기가 있지 않아서 대류현상만 일어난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 기상현상이라는 거는 막 비가 내리고 막 구름이 만들어지고 이래야 될 정도로 많은 수증기가 있어야 나타날 수 있는 건데 얘는 어, 그 정도는 아니라서 대류현상만 일어난다는 거 알고 가야 됩니다. 그리고 뭐 성층권의 특징은 뭐, 뭐 자외선 냠냠 했으니까 됐고. 자, 그러면 자, 안정과 불안정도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얘는 지금 아래쪽은 올라가려고 하고 위쪽은 내려가려고요. 근데 위쪽은 위에 있고 아래쪽은 아래에 있어야 안정한 거잖아. 근데 아래쪽은 올라가려고 그러고 위쪽은 내려가려고 하네. 그럼 안정해 불안정해? 불안정한 거예요. 그러니까 대류현상이 막 활발하다. 대류현상이 올라가고 내려가고 막 이게 활발하다. 그럼 걔네들은 불안정한 층이에요. 그럼 얘는 어떻겠어요? 거꾸로니까. 안정이야. 얘도 아, 불안정이야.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죠? 자, 이거보다 할 얘기가 훨씬 더 많은데 아, 통합과학에서 이거보다 더 얘기한다면은 이거는 욕심일 것 같아요. 한 요 정도까지만 정확하게 알고 문제 풀 수 있도록 노력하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